운동보다 효과 빠르다는 겨울 체지방 슈퍼푸드 탑3 공개합니다. 3위 고구마. 겨울 간식으로 제일 만만하지만 고구마는 실제로 체지방 전환 비율이 낮은 식품입니다. 천천히 흡수되는 복합 탄수화물이라 포만감 오래 유지되고 혈당이 급격히 안 올라요. 군것질 끊기 어렵다면 고구마가 정답. 2위 연어. 겨울 체지방에서 연어가 빠질 수 없습니다. 오메가3가 지방 산화 촉진 대사율 증가를 돕고 단백질 함량이 높아 겨울에 떨어지는 근육량 유지에도 좋습니다. 지방인데 지방을 태우는 음식이죠. 1위 진짜 체지방에 직접 영향 주는 식품 계피. 의외라고요? 근데 사실입니다. 계피 속 신남알데하이드는 몸의 열 생산 열 발생을 증가시키고 지방세포의 에너지 소비를 높이는 성분입니다. 음료에 한 스푼만 넣어도 겨울철 떨어진 대사를 강제로 깨우는 효과. 주의해야 할 점. 단 계피는 과다 섭취하면 간에 부담될 수 있으니 하루 12지 정도만 적정량이 좋습니다. 과한 운동 없어도 됩니다. 겨울엔 대사가 떨어지는 계절이라 음식 선택 하나가 진짜 다르게 만들어요.